그러니까 의리 때문에 잘 수는 없고 이러면 눈 뜨고 자야 돼.
니가 잤잖아.
안 잤잖아, 갈 때. 여보 안 잤잖아.
네. 아버님이 세 번째
저게 꽃다운 청춘이야, 저게?
아니 저기 서 있잖니. 꽃 따왔을 청춘의 가족을 위해.
아.
아니 뭘 잘 봐.
<laughs> 막 화내는 거 봐.
나 꽃 따왔을 청춘이 있었구나.
응?
아빠 먹고 싶은 거 하지 마.
아니 엄마 그런 거 좋아하잖아.
아니.
무궁화 비빔밥 할게.
드시면서 오른쪽은 저희가 두유 베이스로 만든 건강 주스입니다.
아, 주스예요?
두유에
네. 늙어가니까 꼬리끼리 하는 이런 냄새가 좋은 거야.
건강한 맛이야.
맞아 맞아. 야,
이것도 특이하다.
그러니까요. 저희 먹는 거 아니에요?
둘이 너무 잘 나온다. 둘이 마주보고 한 번 웃어봐.
그치, 여기 잘 나오지?
<laughs> 둘이 눈만 마주쳐봐 그러면.
<laughs> 여기 어머니, 아버님.
웃지 마.
웃지 마.
오늘 아빠가 환갑?
오늘만 지나가 봐라. <laughs> 내일 보자.
혹시 왜 이렇게 쓰잘데없는 소리들 하나 그랬더니 유튜브 올리려고. 그 이쁘게 이쁘게 놓고 해.
그러니까
이렇게 이쁘게.
같이 한번 해서 드셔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샛별아, 네가 이쪽에 먼저 앉아야 되겠다.
아니요, 괜찮아요.
왜냐면 빛이 나 로드 매니저 알고.
로드.
아니 근데 진짜로 그 동물이라든지 식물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건 자연스럽잖아. 근데
저희가 이제 된장에 졸인 배추잎을 한번 감싸서 오븐에 한번 구워 김치랑 청양고추, 야채를 이용한 소스 같이 곁들여져 있고 위에 고명으로는 표고버섯과 관자를 같이.
이게
야, 그래도 야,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오.
며느리 잘 된 덕분에 그냥 별것 다 먹어본다.
음, 맛있어.
있는 소금은 9가지 재료를 직접 볶아서 만든 구미소금인데 기호에 맞춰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 집 장어 비싼 장어야.
자연산 장어래.
아, 그래?
음,
자연산 장어.
어, 좀 갖고 올 걸 그랬네.
그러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이, 못 들어가지마 너 먹어.
뭐, 그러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비싼 집 장어.
뭐 그 집이 장어집을 해?
장어집 해.
아,
아, 본인들이 직접 하시는
응, 응.
아,
맛있다. 여태가 나온 것 중에서 이게 딱 최고다.
응.
장어집을 해?
뭐?
네, 감사합니다.
무궁화 비빔밥은 말씀드린
오, 이게 티박이야. 야, 이거 한번 먹어봐. 하나씩. 요거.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먹어봐.
아니, 됐어.
뭐가 되게 자꾸만. 된장, 아니, 미역국.
둘이 한번 봐봐요.
아, 먹어봐. 자기는 안 줘?
야, 봐봐. 엄마 아빠 이거 한번 봐봐.
어, 여보, 보래, 보래.
웃어줘 한번. 에이.
<laughs>
아.
한가운데다 해. 한가운데다. 여보, 좀 이따. 어디?
잘 나와?
너무 높아?
그대로 드셔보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케이크를 하신다고 하셔서 살짝 잠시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사진 찍었어?
네. 예쁘다.